오늘 캐릭터 생성까지네. 그러니까 일단 오늘 뭐 캐릭터 관련돼서 뭐 이것저것 좀 나오면 좋겠는데, 캐릭터 생성이 가능하면 여러분들 커마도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야, 커스터마이징이 뭐가 많다 여러분들. 뭐가 많아. 어, 헤어도 엄청 많고 여러분들. 어? 야, 경로 어떤데? 소개시켜줄까 경로야? 야, 엄청 많네. 커스터마이징 자체가 여러분들 게임의 시작이야. 닉네임 만들고 캐릭터 선택하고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 하는 이거 자체가 여러분들. 어? 오메? 어, 야, 남캐가 또 멋진 게 많네. 근데 여러분들 법사기 때문에 역캐로 하겠습니다. 갈색이 또, 또, 또 섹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갈색으로 해주고 반짝임. 어우, 야, 피부 물광 미쳤다 여러분들. 야, 거의 성형외과 수준인데 이거? 야, 피부 물광 미쳤다. 여러분들 오해하실 수 있지만은 이게 칠사 표현이 너무 잘 된 거지 개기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개기름이 아니에요. 예, 개기름 아닙니다. 야, 이거 턱이 너무 뾰족하거든요 여러분들. 눈동자가, 야, 눈동자에 하트 있다 여러분들. 이거지 여러분들, 이거지. 오메? 오메? 눈동자 하트 어떤데 여러분들? 오, 오메? <laughs> 와, 쌍꺼풀의 높이와 진하기까지 여러분들 설정이 돼버리네. 왜냐면 그 제 여자친구 쌍꺼풀이 엄청 짙거든요 여러분들. 어, 어떠 개성도 있고 여러분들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나 보네. 문신 오메? 오따 오메? 야, 멋이 많다 이거. 어? 야, 귀엽다 이거. 이거다 얘들아. 에어팟 맥스 여러분들. 에어팟 맥스입니다. 뒤져요. 어, 토끼귀까지 아주 귀여워요. 요거 하겠습니다. 요거. 그 다음에 자, 세부 설정. 입을 여러분들 조금 더 앵두같이 만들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걸까? 약간 웃는 상 됐지 여러분들. 웃는 상 크게 해주고 그 다음 윈 벌어짐 조절. 어, 야, 이빨도 있다. 야, 야, 이 커스터마이징 보소. 이빨도 있네 여러분들. 오메? 벌어짐을 또 이, 너 매우 어, 여러분들 입술 요렇게 지금 요렇게 좀 꾸며주고 코는 좀 더 오똑하게. 음, 형 룩달충이냐고? 나 완전 룩달충인데 나는? 야, 이거 턱을 여러분들 만지고 싶은데 턱은 어떻게 못하나요 이거? 아, 여기 V라인. 어, 그렇, 어, 야, 이거 너무 사각턱이다 이건 또. 야, 내가 customize 한 건 왜 이렇게 안 이쁘냐 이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성형을 존나게 한 느낌이 나지 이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실 프리셋으로 많이 고르긴 해요. 일단은 이렇게 갈게요. 아, 근데 이게 체형 조절하는 건 없나 보네. 프리셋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유에 맡길게요. 저는 이 커스터마이징 할 때, 어, 요것도 좋긴 하지만 여러분들 그냥 커마 돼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머리색만 좀 바꿔가지고. 예, 저, 저는 뭐 이걸 잘 못하기 때문에. <laughs> 예. 자, 여러분들 일단은 생성하겠습니다. 천국 쓰리, 투, 원, 고.
노바스, 인류의 마지막 터전.
오메? 오메?
생존의 끝에서도 계속된 전쟁은 모든 것을 고갈시켰다.
아이, 닉네임 천국이 뭐가 어때서.
하지만 고귀한 자원에 둘러싼 어마무시한 불씨는
아, 우리 꿀배추님 어서오시고요. 노바스 이스턴 맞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른 인류를 불러내게 했지.
아, 여러분들 하루 남았네요, 하루. 예, 여러분들 그 커스터마이징과 예, 요거는 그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예, 내일 오픈이니까 내일 늦지 말고 다들 내일 저 좀 많이 와서 도와주세요, 형들. 노바스 이 서버입니다. 노바스 이 서버. 뿌이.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